안녕하세요. 쉽게 따라하는 홈트레이닝 쉽다 이고진 헬쇼 진행자 써니입니다. 여러분들의 고관절은 어떻게 건강이 괜찮으실까요? 제가 며칠 전에 상품평을 하나 봤어요. 그래서 상품평을 한번 간략하게 읽어드릴게요. 실내 자전거를 구입하려고 온라인, 오프라인을 다 찾아보고 후기를 보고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고관절 수술과 무릎 수술을 하셔서 재활 운동이 필요해서 알아보셔서 이 상품을 구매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의 컨텐츠의 주제는 고관절로 한번 주제를 잡아봤고요. 이 사이클의 올바른 운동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이렇게 집에서 사이클을 통해서 운동을 해주셔도 좋지만 이런 매트 운동이나 또는 밴드를 활용해서 좀 근력 운동을 해주셔야 좀 병행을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그거는 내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 저희 운동 영상을 따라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충분한 이 고관절 수술을 만약에 하신 분들이라면은 충분한 회복기를 거친 다음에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재활 운동 시점을 확인을 받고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헬쇼! 자, 구공육 알 좌식 자전거는요, 지금 이 상태가 기본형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고진 밸런스 쿠션을 회사에서 일할 때는 앉아서 이렇게 등을 기댈 때 등받이용으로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이걸 같이 함께 올려놓고 진행을 할게요. 자, 이 보라 색깔은 밸런스 안장 쿠션으로 별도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의자에 앉았을 때 등을 편안하게 기대 주시는데 이제 페달에 운동화 발끈에 이 페달 끈이 올 수 있도록 발을 넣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옆에 손잡이를 잡고 편안하게 운동을 해주시는데 주의할 점, 무릎이 이렇게 모아지면 안 돼요. 모아져서 하면 무릎 쪽에 부하를 느끼면서 충격 그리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자, 무릎이 이 앞쪽 손잡이에 있는 십일자, 이 계기판 옆으로 내 무릎의 위치가 십일자가 되도록 유지를 한 상태에서 그대로 페달링을 해주실 거예요. 어깨 귀 멀리 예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모아지어도 안 되지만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벌리고 하셔도 안 돼요. 십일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저강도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오 분부터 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분 동안 저강도로, 제일 낮은 강도로 운동을 했는데 괜찮다, 이렇게 며칠, 몇 주 운동을 해보시고 괜찮으면 그 이후에 이제 오 분씩 올려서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좀 운동량과 강도를 높여가기를 권장해요.
자, 구공육 알 좌식 실내 자전거의 큰 특징은요. 보시면은 이 앞쪽에 이제 드럼이 들어가 있어요. 이 드럼이 보시면은 세로형으로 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서 있다가 나올 때 그냥 한 발만 살짝 들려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연령 그리고 고관절 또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 더 불편함 없이 앉았다 일어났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이클 운동을 할 때 무릎이 모아지지 않게 또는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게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 십일자 유지, 그리고 복부 힘주고 허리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운동을 허벅지 앞쪽을 천장으로 보내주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사이클 운동을 이제 하셨으면은 이제 매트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해볼게요. 자, 매트에 바르게 누워주실게요. 자, 발끝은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 치골 라인이 평행하게 한 살포시 손을 얹어 놓으셔도 좋아요. 최대한 안쪽 우리 고관절 버티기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반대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이렇게 양발 같이 모두 진행을 해주시는데 십 초씩 버텨주실 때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기기 때문에 허벅지 앞쪽으로도 많이 긴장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 긴장을 유지한 채로 흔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집중을 해서 버텨주실게요. 삼 세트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들어 올린 발을 원을 그려줄 거예요. 자, 매트에 바르게 누워주시고 손은 살포시. 자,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이렇게 tabletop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쭉 뻗어주시는데 이 다리의 각은 내가 올릴 수 있는 범위로 무리 없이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이번에는 발끝을 멀리 포인해서 쭉 펴주시고 엄지발 끝으로 오백 원 동전의 크기의 원을 그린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둘, 다섯 개 더 해볼게요. 셋, 넷, 다섯. 다시 바로. 자, 이 동작에 주의할 점은 내가 다리를 뻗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 몸이 막 이렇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원을 크게 그린다고 좋은 동작이 아니고요. 내가 코어를 잘 잡아주고 반대쪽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무릎이 많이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고정한 상태에서 이쪽 힘으로, 오른발 힘으로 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반대발도 뻗어준 상태에서 오백 원 동전 크기만의 원을 그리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열 개씩 일 세트로 했을 때 총 양발 삼 세트 진행을 해주시고 세트와 세트 사이에는 휴식을 해주세요. 이번 동작은 고관절 외전근 운동을 해볼게요. 옆으로 누워주실 건데 저는 요가 블럭을 베고 누워줄 거예요. 여러분들은 집에 이런 요가 블럭이 없으시다면 베개, 높지 않은 베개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손은 살포시 바닥면을 그냥 짚어주시면 되고요. 자, 골반이 앞으로 빠지거나 뒤로 누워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이렇게 플랫하게 몸통 일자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발끝 flex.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그러면 반대쪽으로 누워서도 반대발을 올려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호흡은 편안하게 진행을 해주시고 내가 운동하는 곳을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 동작은 엎드려서 한쪽 다리를 구십 도로 만들어주고 그대로 무릎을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한테 자극이 오는 부위는 엉덩이, 둔근인데요. 자, 고관절 운동, 유연성 운동, 뭐 가동 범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운동도 좋지만 주변 근육들도 같이 강화를 시켜줘야 좀 더 고관절 안정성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힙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자, 매트에 편안하게 완전히 엎드려 주실 거예요. 자, 매트에 닿는 나의 비키니 라인, 삼각 라인을 지그시 매트에 눌러주시고 이마는 손에 위에 살포시 포개줄게요. 그대로 다리를 접어주시고요. 오른발 먼저 진행할게요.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그대로 up. 내려놓고 후. 들이마시고 셋, 들이마시고 넷, 들이마시고 다섯, 들이마시고. 지금 하면은 올렸을 때 이쪽이 단단해짐을 느껴주셔야 돼요. 내쉬면서 위로 무릎을 들어주시고 내리고.
들이마시고 후. 자, 세 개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바로 집중해서 하니까 지금 온몸에 땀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자, 무릎과 무릎 사이는요, 골반 넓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뒤꿈치끼리 서로 이렇게 꾹 붙여주세요. 이 누른 상태에서 두 무릎을 동시에 들어줄게요. 자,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하나, 들이마시고 후, 셋, 넷, 다섯. 자, 마찬가지로 비키니 라인 계속 매트에 꾹 눌러주시고 엉덩이 힘 주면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힘. 자, 집중하면서 세 개 더. 하나, 둘, 셋. 바로. 자, 여러분들 자신 체력에 맞게 횟수를 정해서 일 세트 열 개 내지 열다섯 개 하셔서 총 삼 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의 포인트는 우리 치골이 매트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동시에 들어주고 뒤꿈치는 서로 그냥 대고 있는 게 아니고 서로 이렇게 꽉 눌러주셔야 돼요. 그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에 부하를 느낄 수 있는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턱 들리지 않게 뒷목 길게 만들어주시고 뒤꿈치가 너무 가깝지도 또는 너무 멀지 않게 위치를 만들어서 다리는 세모산을 만들어주고 무릎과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의 공간을 유지해 줄 거예요. 그대로 우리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동시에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힘을 한 번 더 줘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주시고 내려오고. 자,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up, 후. 들이마시고 셋, 넷. 올라갔을 때 한 일, 이 초 정지하면서 힘을 빡 줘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에 올라가서 오 초 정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 내가 한 번 더 운동하는 부위를 힘을 주려고 노력을 해주시면요, 운동 효과는 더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꾸준히 삼 세트씩 매일 해보세요. 확실히 내 몸도 건강해지지만 또한 라인도 예뻐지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무릎 통증을 좀 예방할 수 있는 허벅지 앞쪽 근육에 힘을 줄 수 있는 운동을 해볼 건데, 저는 이 밸런스 쿠션 안장을 준비를 했어요. 안장 쿠션은 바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더 많이 넣으면 공기압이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맞춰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 자, 발끝을 세우고 이때 상체는 이렇게 어깨 빠지지 않게 바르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둘, 셋. 자, 이렇게 몸 쪽으로 당겼을 때 허벅지 앞쪽 힘이 들어가는 것도 느껴지고, 또한 후면 근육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렇게 당겨짐으로써 이 뒤쪽 라인이 또한 찌릿찌릿 아플 수도 있어요. 다시 셋, 넷, 다섯. 주의할 점, 이렇게 어깨 편하게 하지 말고 어깨 귀 멀리 만들고 복부 힘도 줘주고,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면서 우리 허벅지 앞쪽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걸로 느껴주세요. 자, 지금까지 맨몸 운동을 한번 같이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이고진 스트레칭 삼 종 세트 중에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밴드가 있어요. 이 밴드를 활용해서 근력 운동을 또 해볼게요. 자, 만약에 이 밴드가 없다면은 이런 라텍스 밴드를 활용을 해서 매듭을 지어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의자를 살짝 들어서 걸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제 발목을 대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양손으로는 우리 의자 머리 등받이 위쪽을 잡아주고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앞으로 킥.
둘, 셋. 와, 이게 넷. 허벅지 앞쪽에 힘이 확 들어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한 오 초 버티기를 해볼게요. 자, 버틸 때 항상 코어에도 중심을 딱 잡고 시작을 할게요. 자, 오 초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어, 어떠세요? 이렇게 만약에 잘 따라 하셨으면은 지금 이 앞쪽에 부하를 느끼는 거를 제대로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우리 옆쪽 발달시킬 수 있는 동작을 해볼 건데, 자, 그 상태에서 한 손으로만 이번에는 우리 의자 윗부분을 잡아주시고, 자, 한 손은 허리, 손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여섯. 그냥 맨몸 운동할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밴드의 탄성이 그대로 제 몸으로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고관절 신전 운동과 힙 운동을 할 건데요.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트레칭 밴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운동을 같이 따라하면은 우리 고관절과 무릎, 그리고 또한 예쁜 아름다운 몸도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도 헬쇼!